안녕하세요. 아기자기하게 이것저것 하는 읏구TV입니다. 와! 일단 제가 감기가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이상하긴 한데 이 점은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제가 어디를 왔을까요?
어,
<laughs> 바로 태권브이라는 곳에 왔는데요. 제가 오늘 지인분께 이곳을 협찬을 받아서 맥주를 협찬을 해주셨어요. 오늘 맥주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맥주는 문베어라는 회사에서 아예 맛이 다르게 세 가지 종류가 나왔대요. 그래가지고 각각 하나씩 일단 소개를 시켜드린 다음에 제가 블라인드로 한번 마셔보고 맛평가를 해보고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각각 하나씩 소개를 드릴 건데요. 태권브이에 오시면 이렇게 직접 만드신 메뉴판이 있어요. 이거를 통해서 일단 먼저 대충 소개를 드리죠.
먼저 첫 번째는 이 한라산이에요. 일단 색깔이 핑크색이고 빨간색으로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는데요. 요게 일단 5.3도래요. 이게 특징이 일단 오렌지 껍질이랑 고수 씨앗으로 향을 냈다고 하네요. 두 번째로 바로 이어서 한라산 하면 다음에 무슨 산이 떠오를까요? 금강산. 맞아요. 백두산. <laughs> 네, 백두산인데요. 백두산은 정말 백두산처럼 정말 파랗게 예쁘게 이렇게 하늘하늘한 그런 청량함을 보여주는데요. 얘는 맥주치고 좀 도수가 세요. 6.3도가 되거든요. 맥주치고 좀 센 편인데 일단 약간 강렬하면서도 뭔가 부드러운 홉 향기가 난다고 하고요. 일단 시트러스 향이랑 열대과일 향이 같이 난대. 부담 없는 맥주라고 한 다음 거. 그 다음에 아까 무슨 산이라 하셨죠? 금강산. 네, 금강산. 이제 드디어 금강산이 나왔어요. 근데 얘는 특징이 라거랑 페어 에일인가 그렇게 두 가지 섞인 거래요. 근데 얘는 도수가 제일 낮아요. 4.6도. 달콤한데 청량하면서 쓰대요. 은은한 꽃향기, 시트러스 향이 많이 나는 거라고 하네요.
한번 이번에는 소개를 끝냈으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추가적으로 설명드릴 게 여기서 이 맥주를 원래 몇 개 이상 이렇게 사면 이렇게 맥주 따개를 <laughs> 준다고 했는데 너무 귀엽죠? 얘네 캐릭터를 그대로 딴 <laughs> 맥주 따개예요. 제가 블라인드로 마셔야 하기 때문에 따는 거 잠깐 저기 가 있으면 언니가 따고 미리 따라줄 겁니다. 그러면 좀 이따 봐요.
안녕.
안녕.
셋.
네, 일단 이렇게 언니가 직접 따라줬는데요. 일단 육안으로 봐도 굉장히 다르게 생겼어요. 일단 얘는 주황색 빛이 많이 돌아요. 좀 진한 맥주같이 생겼고 일단 첫 번째, 두 번째 둘 다 좀 안 맑아요. 뭔가 가운데 게 좀 더 노란빛이 많이 돌고요. 마지막 건 정말 흔히 많이 볼 수 있는 딱 그런 맥주의 색깔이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일단 맛보기 전에 보기로도 한번 예측을 해보자면 얘가 제일 센 백두산일 것 같고요. 가운데가 그나마 두 번째로 센 한라산일 것 같고, 마지막에 제일 무난한 금강산일 것 같다는 일단 예측을 한번 해봅니다. 한번 그럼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가 백두산으로 추정하고 있는 이 아이를 맛보도록 하죠. 와, 꽃향이 나요. 진짜.
무슨 꽃? 무슨 꽃?
근데 오렌지인가? <laughs> 잠깐만.
아까 오렌지 향 나는 게 뭐라고 했죠?
첫 번째 거 한라산. 오렌지는 한라산. 근데 이거 진짜 꽃향 나는데요?
어,
진짜 한번 드셔보세요. 아, 진짜 냄새가 너무 좋은데요? 오, 와, 비싼 <laughs> 맛. 제가 평소 잘 안 사 먹는 맛.
음, 나도 안 사 먹는데 진짜 맛있다.
그죠? 그죠? 뭔가 다르네? 그래서, 일단 다음 거 일단 먹어보고. <laughs> 두 번째, 제가 뭐라고 추정하냐면 한라산이라고 추정하고 있는 아이인데, 색깔, 어?
왜죠?
왜냐면 얘가 제일 진해 보여가지고 얘가 6.3도 같고, 얘가 제일 연해 보여가지고 얘가 4.6도 같고, 얘가 5.3도 같아요. 뭔가 색깔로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얘는 엄청 부드러워요. 엄청 부드러운, 그럼 부드러운 목 넘김이 있다는 혹시 금강산인가 얘가?
무슨 향 나요?
근데 냄새는 별로 꽃향은 별로 안 나는 것 같은데. 근데 금강산은 막 시트러스 향이랑 막 난다 했잖아요. 한번 드셔보세요. 오호라. 뭔가 다른데? 근데 얘보단 좀 더 익숙한 맛?
오호라.
오호라.
<laughs> 정말?
<laughs> 뭔가 다르긴 한데 얘가 제일 세고 일단 둘이 확연히 달라요.
정말 다른데. 약간, 아까 그 고수 씨앗이 어디라 했지? 어디라 했죠?
고수가 한라산.
아, 그래요?
네. <laughs>
약간, 저도 지금 순서를 까먹었는데, 약간 특이한 맛이 나서,
아, 네. 이게 혹시 고수? 네. 그런가?
웃기지 마! <laughs> 너가 먹어보고,
<laughs> 웃기지 마.
웃기지 마.
웃기지 마. 아, 오케이. 그럼 일단 이것도 한번 마셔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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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왜, 얘가요.
왔어, 왔어?
얘가 제일 꽃향이 안 나거든요? 근데 아까 한라산이 꽃향이 안 났는데, 그럼 이거 고수 그거 맞는 것 같아요. 이게 한라산인 것 같아. 왜냐면 얘네 둘한테 꽃향이 나요. 진짜, 진짜. 그럼 한번 일단 먹어볼게요. 응?
일단 얘는 제일 톡 쏜다.
어, 진짜요?
아, 근데 얘가 제일 많이 먹어본 맥주 맛이긴 한데 아닌가? 아, 근데 근데 끝이가 엄청 고소해.
끝이가?
응. 끝맛이. 처음에 되게 꽃향 엄청 많이 나는데 그럼 뭐지?
음, 맛있다.
그지? 아, 그러면
고소해요.
일단 가운데가 제일 특이했으니까 얘가 한라산 맞는 것 같고.
고수?
네. 그리고 얘가 제일 꽃향이 많이 나고 얘가 톡 쏘는데 꽃향이 나니까
<laughs> 계속 고쳐.
얘가 마지막 금강산. 얘가 백두산. 어? 어? 그럼 제가 아까 색깔로 본 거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잠깐만, 잠깐만. 가운데가 뭐였죠? 한라산?
한라산. 이게
백두산?
백두산, 금강산. 어? 맞아요?
맞췄어, 맞췄어, 맞췄어.
맞다고요? 와. <laughs> 와, 대박이다.
야, 이게, 잘 만드셨네.
와. 아니, 그 맛 표현 그대로 읽었는데 진짜 맞았어.
<laughs> 진짜 맛평 그대로네.
그럼 다시 얘가 한라산이 얘 가운데, 그리고 백두산이 여기 맨 왼쪽, 금강산이 맨 오른쪽인데 일단 제가 아까 색깔로도 맞췄고 <laughs> 맛으로도 언니의 도움으로 맞추긴 했지만 일단 네, 고수씨앗.
고수 씨앗?
그러면 일단 저랑 언니 각각 1위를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시에 얘기해요, 동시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3, 2, 1, 백두산!
백두산. 백두산이 제일 뭔가 많이 안 마셔본 맛이기도 하고 부드러운데 또 뭔가 맥주만의 그런 것도 있고 가성비도 좋은 게 도수가 높잖아요.
<laughs> 맞아, 맞아, 맞아.
<laughs> 그죠? 그래서 백두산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각각 언니랑 저는 이렇게 정해보았습니다. 그럼 다음에 꼭 태권브이에서 봐요. 빠빠.
안녕.
안녕.